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과수나무 전원주택인데요. 당진시 순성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과수나무가 굉장히 많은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대추부터 시작해서요. 사과나무 등 전원주택에 오래된 과수나무가 많은 주택이고 대지와 창고용지 그리고 전 넓게 전원생활 농사지으면서 좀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차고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고가 하나 있으면서 이 데크 시설을 올라가게 되면 전원주택 잔디마당 넓게 펼쳐져 있고요. 잔디마당 앞쪽으로 정자시설 이용하시면서 대추나무, 사과나무에 사과가 대롱대롱 많이 열려져 있는 모습 현장으로 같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원주택은 이제 순성면에 위치하고 있어서 순성면에 있는 편의시설 좀 이용하시려면 4km 정도 나가시면 되고요. 주변에 그 마을회관 등 버스 정류장까지는 가깝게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거주하실 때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 조망권이 이게 탁 터져 있는 전원주택이라 답답하지 않은 오늘 주택이고요. 이렇게 사과나무에 사과가 많이 열려져 있는 오늘 과수나무가 많은 오늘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텃밭은 전원주택 뒤편으로 좀 있거든요. 그래서 뒤편으로 가서 전원주택 텃밭 모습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주택은 2002년도 건물입니다. 일반 목구조 구조이고요. 현재 계획관리 지역에 상수도 이용하면서 심야전기 보일러 이용하고 태양광 시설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데크 옆쪽으로 저희 전원주택 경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넓은 데크 시설 함께 같이 이용을 하시면서 전원주택 그 데크 위에 비가림 시설도 설치되어 있는 오늘 전원주택 현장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진 터미널까지는 13km 정도 걸리고요. 경찰서나 마트, 주유소, 편의시설 있는 곳들은 4km 정도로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확 트인 전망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정문 옆쪽으로 넓게 수도가 시설 이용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뒤편으로도 창고시설도 있거든요. 그 부분도 함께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반대편으로 와서 뒷부분 좀 보여드리려고요. 솥 이렇게 아궁이 시설 있고 뒤편으로 이게 창고 시설 있는 뒤쪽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심야전기 보일러 이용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뒤쪽으로 항아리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면서 뒤쪽으로 넓게 이렇게 사용 가능한 오늘 주택입니다.
이렇게 넓게 이렇게 솥 가져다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농자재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는 이 뒤편 창고시설도 함께 시설 모습 같이 보여드려요. 이렇게 뒤쪽으로는 또 포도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전원주택 위쪽으로 올라가서 텃밭 모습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전원주택 텃밭은 이 뒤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금 우거진 시기라서 그런데 전원주택 뒤편으로 이렇게 뭐 들깨라든지 참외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여러 농작물 이렇게 식재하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도 사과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뒤편으로 농사 지으실 수 있는 토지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려요. 235평 정도 뒤쪽으로 이렇게 농사를 지으실 수 있는 토지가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왼쪽으로 또 올라와서 저는 지금 오른쪽 모습 보여드렸고 왼쪽 모습 보여드릴게요. 양쪽으로 밭까지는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대추나무에 대추가 엄청 많이 열렸더라고요. 반대편에서 본 텃밭 모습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지붕 위에 태양광 시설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함께 보여드리고요. 실내 모습 보여드릴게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지금 일반 목구조의 건축연도 2002년도 6월 29일입니다. 주택이 110.02제곱미터로 33평, 창고시설로 지금 허가 나 있는 부분이 별도로 또 있기 때문에 이제 허가 다 나 있는 건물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짐이 조금 많으시더라고요. 짐을 이렇게 빼면 좀 공간 좀 넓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 모습 보여드렸고, 이쪽이 반대편 방 모습입니다. 안방으로 이용 가능한 방이에요. 안쪽으로 욕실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고 층고가 굉장히 높은 거실 모습 보여드려요. 확 트인 요 전망을 가지고 있는 거실인데요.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굉장히 많이 들고 이제 바깥에 또 확 트인 전망도 이용하실 수 있는 거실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 해가 좀 들어오는 방향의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잔디마당 그리고 이쪽 앞에 뭐 연산홍이라든지 예쁜 꽃들이 많이 피면 이제 거실에서 잔디마당이 이렇게 보여지는 구조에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메인 욕실 모습, 그 옆쪽에 반대편 작은 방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욕실에도 창이 크게 크게 나 있어서 환풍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에 해가 좀 많이 거실이랑 이렇게 주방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조금 다용도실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데크로 바로 주방이랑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주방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려요. 옛날 건축물 치고는 구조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경관연수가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도배라든지 리모델링이 하시면 창호라든지 좀 완벽하게 하시면 더 좋을 오늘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모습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창고처럼 이렇게 이용하고 있는 김치냉장고 등 이용하고 있는 오늘 현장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세한 설명 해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당진 과수나무 전원주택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의 동향세대, 대지와 창고용지 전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 110.02제곱미터고 창고시설 이렇게 별도로 허가나 있고요. 건축연도는 2002년도 6월 29일 상수도의 심야전기보일러 태양광 이용하고 있고요. 일반 목구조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순성면 위치한 과수나무가 많은 오늘 주택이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마을회관과 버스정류장이 인접한 세대예요. 면소재지는 차량 4km 5분 정도 거리 걸리고요. 넓은 마당과 텃밭, 과수나무, 스프링클러, 정자, 차고, 창고시설 시공이 되어 있고 데크 위 비가림 시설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터미널까지 13km, 순성면 소재지 마트, 주유소, 편의점까지는 4km 정도 소요가 되네요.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립니다.